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Hey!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은 제 집이 아니고 어, 이제는 제 차 안입니다. 네, 여기는 아, 광명 케이티엑스. 지금 제가 울산으로 가기 전에 아, 또 컨텐츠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테픈 커리 몸 좋네요. 네, 오십육 득점을 기록을 하면서 오늘 승리에 대해서 굉장히 기뻐하는데, 와, 이거 뭐, 네, 갑바도 그렇고 어, 너무 섹시합니다. 와, 다음 생에 커리로 태어났으면 좋겠다. 자, 지금도 보시면 버틀러의 handoff 액션을 받고 삼 점.
Score this trip down in Orlando does. It'll be a timeout.
자, 그리고 스테픈 커리가 잘하는 플레이 가운데 하나가 왼쪽 드리블 돌파, 오른쪽 마무리죠.
Steph Curry. I mean, the Magic are shooting ten of twelve here. Inside. Steph reversing
왜냐하면 저기서 왜 이걸 못 막느냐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 계시겠죠. 그런데 베이스라인 쪽을 계속 막다 보면 또 스테픈 커리가 왼쪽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치고 들어가다가 왼쪽 step back을 많이 던져요. 그렇기 때문에 수비수 입장에서는 이지선다지만 상당히 헷갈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파울로 반케로의 올, 오늘 경기 수비가 어, 정말 사십팔 분 내내 엉망이긴 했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기 산토스에게도 일 대 일로 실점을 했었거든요. 지금도 뭐 수비가 좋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스테프 커리가 왼쪽으로 돌파해서 오른손으로 마무리하는 장면을 왜 못 막냐 라는, 어, 물음에 대해서 또 설명을 좀 해드릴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자, 지금도 보시면 이제 퀸튼 포스트와의 two-man game이기 때문에 예, 쉽게 또 이 포스트를 버려둘 수가 없고요.
Warriors are, and you need to make them feel it a little more. Steph Curry right off play. That's how you clog the paint up.
지금도 왼쪽 드리블 오른손 마무리.
And Steph, he was waiting for someone.
그리고 케이씨피가 살짝 뒤로 쳐지니까 deep three죠.
Curry.
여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웬델 카터 주니어랑 케이씨피의 수비는 스테픈 커리가 돌파에 의해서 득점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벽을 치고 방지턱을 만들고 바로 돌파를 막는 디펜스를 했죠.
Okay. The three balls aren't falling except for this man. Give him
그러니까 스테픈 커리는 어라? 뒤로 떨어지네? 오케이, 그러면 내가 바로 쏠게. 자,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삼 점이 깨끗하게 림을 가르고요. 지금은 웬델 카터 주니어와의 미스매치, 곧바로 side step back이고요.
back up to fifteen. Steph Curry just typified the whole half.
자, 여기서 heave shot. 제가 늘 말씀드리죠.
Steph from three-quarter.
이런 샷을 쏘는 선수들이 진짜입니다. 이런 샷을 쏘는 선수들이 stat padding하지 않고요. 팀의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제가 heave shot을 Basketball Reference를 통해서, 어, 몇 차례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많은 댓글들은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에이, 저런 슛을 안 쏜다고 그게 뭐, 어, stat padding은 아니잖아. 저런 슛을 안 쏠 수도 있지. 진짜, 어, stat에 미친 사람은 그냥 내가 팀이 삼 점 차, 사 점 차 이렇게 지고 있는데 본인 득점 올리려고 두 점 샷 노리는 게, 음, 그게 stat padding 아니야 이렇게 말씀도 하시지만 저는 똑같다고 생각해요. 어, 저렇게 슈팅을 던질 수 있는 낮은 확률이 있다면 던지는 게 맞습니다. 그걸 던지지 않고 옆으로 패스하거나 듀란트나 르브론처럼 뭐 아예 그냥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면 저는 그것도 기록을 지나치게 의식하고 팀의 승리를 생각하지 않는 플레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니콜라 요키치, 뭐 스테픈 커리, 그 다음에 과거에 뭐 안드레 밀러 이런 선수들을, 어, 높이 평가하고 싶어요. 내 야투가 깎여도 저런 샷이 들어갈 확률이 이 퍼센트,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그 확률을 위해서 던지는 거는 결국 팀 승리가 일 번이기 때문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heave shot을 안 던지는 선수도 stat에 너무 신경을 쓰는 그런 stat padding이다. 던지는 선수는 위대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heave shot이 림을, 어, 관통했고요.
Steph Curry.
이제 후반 시작.
Steph with a sidestep three.
자, 스테픈 커리가 케이씨피 날려버리면서 또 friendly roll로 들어갔고 포스트가 삼 쿼터에 주전으로 나왔다는 말씀을 드렸죠.
Somehow that rimmed in. The rim, but this is after the flare screen. One defender's out of the play.
자, 그리고 지금도 미스매치 돼 있었고 미스매치가 되니까 어때요?
Banchero can't get there.
예, 퀸트 포스트랑 또 포젬스키가 바로 들어가고, 자, 지금도 리턴 패스 받고 버틀러가 돌아 나오는 스테픈 커리에게 버틀러와 퀸트 포스트의 아주 훌륭한 플레이였죠.
The top of the backboard. Steph on the curl, nice screen, better shot. Immediately hunting Steph.
네, 여기서도 보시면 퀸트 포스트가 케이씨피에게 방지턱을 곧바로 설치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케이씨피는 곧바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왼쪽에 있는 십삼 번 보이시나요, 여러분? 올랜도의 얘가 젯 하워드, 아, 과거 주안 하워드의 아들인데 만약에, 어, 이 젯 하워드가 조금 더, 어, 영리했더라면 버틀러를 버리고 수비를 들어가겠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아, 젯 하워드 같은 저연차 선수들에게 저 이런 플레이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Steph's man, if they're gonna be physical, you gotta crack someone on these.
자, 그래서 보시면 wide open, 뭐 너무 쉬운 찬스가 발생을 한 거죠.
Still on a lead after just getting it.
자, 그리고 오늘 케이씨피 시겁합니다.
Curry three, got it!
네, 완전히 지금도 균형을 잃었고, 여기서도 버디 힐드가 다시 리턴 패스 곧바로 석점, 완전히 지금 pace and space의 전형을 보여준 거고요.
Play. Curry again. Buddy Hield back to Steph. Another three.
여기서 이, 어, 세레머니는 골프죠, 골프. 예, 플로리다 주에 골프장이 많기도 하고 스테픈 커리가 골프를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자, 그래서 지금은, 예, 퍼팅으로 이렇게 마무리하는 세레머니였고요. 자, 이것도 퀸트 포스트와의 two-man game인데 포스트가 pick and roll도 되고 pick and pop도 되죠.
Monster trip down. Magic have scored the last two times. Curry for three.
그런데 예, 트레이 잭슨 데이비스나 케번 루니는 pick and roll밖에 안 되잖아요.
Yep.
그렇기 때문에 스테픈 커리와 이렇게 pairing 하기에는 훨씬 더, 어, 퀸트 포스트가 더 좋은 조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는 드리블 handoff 하는 척 하다가 지금도 리턴 패스 받고 석점.
Here's a win by thirteen. Another clutch game for the Dubs.
그러니까 버틀러가 오늘은 linker 역할을 잘해줬어요.
Curry three. More.
자, 앤서니 블랙이 지금도 stop and pop을 전혀 막지를 못하고요.
Steph from the foul line. Got him. Steph.
자, 그리고 프란츠 바그너를 상대로도 side step back mid-range game. 커리는 mid-range game도 잘합니다.
Fading, firing, hitting it.
자, 이건 아까 장면이죠.
Richmond.
리턴 패스 받고, 네, 버틀러를 미끼로서, 어, 석점을 집어넣었고요.
And you got Steph coming off this handoff. Back out to Podziemski, slicing through the lane, lost the handle.
여기서도 포젬스키의 패스를 받고 거의 버저비터로 석점을 마무리시킵니다.
Curry to beat the buzzer for three.
굉장히 흐름상 중요한 삼 점이었죠. 또 공이 없는 움직임이 좋았는데 파울로 반케로가 여기서는 shot fake에 속을 수밖에 없고, 제가 늘 드리는 말씀, shot clock이 만료에 가까워질수록 공격수와 비례하게 수비수도 급해진다.
He's like, you know what, I
그러면 fake에 속기 십상이고 파울을 또 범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마련된다는 거죠.
like what I have. Where's the greatest shoe that's ever lived?
자, 완전히 날려보내면서 석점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Banchero's in the air alone.
삼 점 열두 개째 잼잼.
He's totally out of the play. Steph Curry wide open is the Magic's. I know this is, again, with Steph moving without the ball.
자, 보시면 이것도 공이 없는 움직임이잖아요. 스테픈 커리가 볼이 없는 움직임이 안 좋았더라면 절대 뭐 지금의 슈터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Most threes in a game for Steph is thirteen. Is when the ball is going in, everything's better.
자, 그리고 이제 퀸트 포스트 한번 볼까요? 네, 퀸트 포스트는 전반은 주전으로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네, 전반은 벤치에 출전을 했고 후반이 주전 출전이었는데, 자, 보시면 사십오 도 비어있고요. 이렇게 되니까 웬델 카터 주니어가 바깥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 자, 지금은 mismatch니까 deep post 지역으로 들어가죠. Deep post는 깊은 지역. mismatch가 됐을 때 키 작은 선수 안쪽으로 데리고 들어가면 레이업 아니면 덩크, 바깥으로 나오면 내 matchup을 바깥으로 끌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동료들의 공격 리바운드 가능성이 높아지고 플로어를 훨씬 더 넓게 쓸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아, stretch big man이 지닌 장점입니다.
But much smaller than him.
자, 그래서 퀸트 포스트의 석점, 또 오늘 포젬스키와의 호흡도 좋았고요.
Brought down by Caldwell Pope. Carter backs out of there to Post.
지금은 trailer로 따라오면서 네, 스텝을 길게 빼고 step through, 어, traveling 아니었어요.
Post stepping through seven early third quarter points. Pulled back by defense. Yep.
자, 그 다음에 지금도 봐, 보시면 십팔 초죠. 네, 그리고 pace and space. 아까 포젬스키와 아, 퀸트 포스트의 이 예, 콤비 플레이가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프란츠 바그너가 후다닥 나오면서 close out. 하지만 포스트는 잡았다 하면 슛 던집니다.
Post is the open shooter. They got all the way and they couldn't finish the shot.
자, 이번에는 드레이먼드 그린의 엑스트라 패스 받고 코너 쪽 석점.
Three-pointer by Post.
이것도 카터 주니어가 컨테스트를 나왔고요.
Draymond Green. Green takes the pass, missed the shot, but Post
이번에도 trailer로 따라갔죠. trailer로 따라가면 내가 직접 득점하거나 공격 리바운드 잡고 득점이 가능하고.
shot clock is at two. Podziemski, underhanded toss, missed every time enough to the game.
자, 그리고 지금은 포젬스키가 오늘 다소 고전하긴 했어요.
Podziemski crossing over against Black.
예, 야투 감이 좋지는 못했었는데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죠.
Missed the screen, drives in, pitches it out to Podziemski.
자, 하지만 어, 오늘 포젬스키 어시스트 많이 올렸고, 네, 그리고 초반에 삼 점 두 방도 큰 힘이 됐습니다.
Pull up jumper at the free throw line is short. Matchup advantage against Black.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던져주는 게 더 중요해요.
Podziemski from outside. No good for backs in.
자, 지금 보시면 바깥으로 빼서 이거는 이제 퀸트 포스트가 형 미안해 하고 준 거고, 그리고 포젬스키가 오늘 catch and shooting은 좋지 못했습니다.
Throws it out top to Podziemski. Shot is up. It is no good. Curry. Skip pass to Green, out to Podziemski.
자, 하지만 포젬스키와 모제스 무디가 주전으로 나섰을 때 또 스테픈 커리와의 호흡도 좋고요.
Three-point shot, no good. Magic sink. Still dribbling, driving into the lane, out to Podziemski.
자, 이제 이런 샷들은 selection이 안 좋은 거죠.
Down the middle goes Podziemski.
왜냐하면 catch and go, go and catch까지는 좋았어. 그런데 어, low post에 상대 선수가 두세 명이 있다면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그쵸? 만약에 floater로 마무리를 하거나 러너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안쪽으로 들어가서 스텝 스피드 다 죽이고 올려놔봤자 정말 득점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낮아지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포젬스키가 영건이고 이제 이 년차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장면들은 저희가 아쉬워서 넣어봤고요. 자, 이렇게 오픈 기회를 놓치는 거는 big deal은 아니에요.
Gets it to Podziemski. His three-point shot. He missed it.
다만 그 전까지 포, 어, 이 포젬스키는 fake 쓰고, 그 다음에 step through 하고, 그 다음에 step back 밟고, up and under 하고 군더더기가 많았었는데 지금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포젬스키가 오늘 야투 감은 좋지 못했지만 전체적으로는 활약이 괜찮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스테픈 커리가 사십 득점 이상과 열 개 이상의 삼 점을 넣었던 경기를 저희가 갖고 와봤습니다. 어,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 자, 이때는 뉴욕 닉스, 예, 저희가 메디슨 스퀘어 가든의 다음 주에, 예, 조코피티비 구독자랑 보러 가는 바로 그 matchup입니다. 아, 뉴욕 원정에서 오십사 득점, 그리고 삼 점 열한 개를 집어넣었고요. 그리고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와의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칠일 경기, 이거는 제가 스포티비에서 중계했던 게임이었는데 사십육 득점, 삼 점 열두 개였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던 뉴욕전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전보다 득점과 삼 점이 더 많았어요. 오십육 득점, 삼 점 열두 개. 자, 스테픈 커리가 팔십팔 년생, 서른일곱, 서른여덟 살의 나이에 이런 퍼포먼스 자체를 보여준다는 것 자체가 대단하죠. 저희가 아까 뭐 낮에 올려드렸던 영상 가운데 서른 살 넘고 나서 최다 사십 득점자가 스테픈 커리가 이 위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서른아홉 번. 마이클 조던이 마흔네 번인데 그 기록도 함께 깰 수 있을지 지켜보시죠. 자, 스테픈 커리. 자, 오늘 경기 시즌 high 득점 오십육 점, 그리고 시즌 high 삼 점 열두 개를 집어 넣었고요. 그리고 아주 훌륭한 그런 쇼를 보여줬다라고, 어, 기재를 했네요.
자, 전반까지는 워리어스가 고전했습니다. 공격은 풀리지 않았고, 그리고 수비는 서로 캐-, 커뮤니케이션이 되지 않으면서 육십육 실점을 했어요. 육십육 대 오십이였는데 최종 점수가 백이십일 대 백십오였습니다. 후반 점수만 육십구 대 사십구로 어, 골든스테이트가 올랜도를 압도했는데, 퀸틴 포스트의 삼 쿼터 출전, 네, 그리고 또 스테픈 커리의 엄청난 활약까지 자, 모든 것들이 제대로 돌아가면서 결국 기분 좋은, 어, 승리를 따내게 됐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브랜든 포젬스키가 오늘 경기에서는 야투만 터지지 않았을 뿐이지 팔 득점, 칠 어시스트, 사 리바운드, 이 block shot을 기록을 했고요. 자, 그리고 칠 어시스트는 어, 게임 하이와 동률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승리로, 어, 골든스테이트가 오 연승을 달렸는데, 이거는 본인들의 이번 시즌 최다 연승과 타이 기록이고요. 자, 퀸튼 포스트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오늘 본인의 이름대로 어, 로우 포스트도 장악했고, 어, 그리고 perimeter에서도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십팔 득점, 오 리바운드, 야투 아홉 개 중에 일곱 개, 이십사 분 뛰었어요. 삼 점 네 개 중에 두 개. 자, 그리고 코트 득실 마진이 무려 플러스 이십이 점이었습니다. 자, 그만큼, 어, 스테픈 커리 다음으로 좋은 활약을 펼쳤던 선수가, 어, 퀸튼 포스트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테픈 커리 오늘 오십육 득점을 하면서 아, 워리어스를 승리로 이끌었죠. 그리고 본인들의 시즌 최다 동률인 오 연승을 새겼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출국을 하게 되는데, 어, 엠에스지에서 열리는 뉴욕 닉스와 골든스테이트의 맞대결, 그리고 바클레스 센터에서 브루클린과 또 골든스테이트, 그리고, 어, 티디 가든에서 보스턴과 레이커스의 경기를 보고 옵니다. 아, 그리고 또 이 매치업뿐만 아니라 저희가 사월에 마지막 칠 차 이벤트를 열거든요. 자, 대진이 어떻게 되냐면, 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샌안토니오 스퍼스, 그리고, 어, 엘에이 레이커스와 휴스턴 로켓츠, 여기에 메이저리그 경기 저희가 넣었습니다. 아, 오타니와 김혜성 선수 엘에이 다저스가 아, 시카고 컵스와 맞붙는, 아, 다저 스타디움 게임까지 저희가 세 게임 패키지를 준비했거든요. 아, 사월 팔일에 출발을 합니다. 아, 유튜브 커뮤니티와 또 조코피TV 인스타 혹은, 어, 제 인스타에, 제 개인 인스타에 자세한 정보를 넣어놨으니까, 어, 이번 시즌 마지막, 아, 칠 차 이벤트 관심 있으신 분들, 또 오늘처럼 맹활약한 커리의, 예, 플레이를 직접 보고 싶은 분들은 빠르게 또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광명 케이티엑스역 친환경 자동차 전용 주차구역에서 조코피티비의 조현일이었습니다. 저는 울산 잘 다녀올게요. 여러분.